너무 피곤해. 어제 새벽 네 시까지 공부하고 막 그랬단 말이에요. 분명히 기계가 내려가는 소리도 드, 들었거든요. 제가. 음, 뭐, 뭐 할 거야, 엄마는? 해봐. 없다고? 지금은 아침 일곱 시 오십오 분도 안 됐거든요. 제가 평일 오전 대타를 잠깐 서주기로 해가지고 주말이 아니라 이렇게 이른 아침인데도 오랜만에, 오랜만에는 아니지. 처음으로 이렇게 일찍 출근하게 되었어요. 너무 피곤해. 왜냐면 제가 엊그저께도 계절학기 중간고사가 있어가지고 새벽 네 시까지 공부, 엊그저께가 아니지, 어제. 어제 새벽 네 시까지 공부하고 막 그랬단 말이에요. 내가 왜 <laughs> 오전에 출근하겠다 했지? 어제? 어제 갑자기 찬호 담당님이 열한 시 이십 분쯤에 나와줄 수 있냐고 했었는데 제가 지난주에는 졸업 자격증 때문에 못 와가지고 선생님들이 음료수를 제가 그때 사왔던 거를 아마 다 드셨을 것 같거든요. 한번 확인해봐야겠다. 와우. 다 드셨을 거라 생각했는데 진짜 하나도 안 남아있어. 그 많았던 게. 아니, 커피 머신기를 내려온 줄 알았는데 아침에 아, 뭐지? 분명히 기계가 내려가는 소리도 드, 들었거든요. 제가 분명히. 근데 이렇게 조금밖에 안 돼 있는 거예요, 지금. 그 캡슐의 반도 안 나온 것 같거든요, 이거는. 물통에 물이 없었나? 그 추출하려면 물통에 물을 채워놔야 되거든요. 그게 없어가지고 지금 이런 건가? 음흠. 세 시간밖에 근무를 안 하니까 시간이 엄청 빨리 가요. 벌써 열 시야. 한 시간 남았어.
일단 선생님 처음이시니까 처음부터 말씀드리자면 저희가 원래 기존에는 이제 평일 이십사 시간 연중 무휴로 운영이 되고 있는 센터예요. 근데 아무래도 좀 거리두기가 있다 보니까 평일 같은 경우에는 새벽 다섯 시부터 그리고 어, 양도 같은 경우에는 저희 양도 비용 수수료 만 천 원 어, 내시면 다른 분한테 양도 가능하시고. 선생님 혹시 더우신가요? 아, 선풍기 좀 돌려드릴까요?
아, 아니.
다음 가시나요? 혹시 센터 변경 같은 경우에는 저희 센터 이용 한 달 뒤부터 사용이 가능한.
제가 오늘 원래 한 시까지 근무고 제 뒤로 근무하실 분이 와야 되는데 지금 아무도 연락을 안 받고 아무도 안 와서 저 지금 가야 되거든요? 큰일 났어.
아, 왜 치즈가 안 갈려? 나 올려줘. Thank you. 아, 저 이거 초콜릿 무스 하나 주세요. 감사합니다. 귀여워.
떨어지잖아. 그래서 <clears throat> 이게
절로 가야지.
어렸을 때 내가 짧아진 얘기를 왜 하는데?
엄마가 그런 거야. 엄마가 한 걸 나는 얘기한 거지.
아니 근데 얘는 특이하네. 어렸을 때는 안 그랬는데 왜 갑자기 어느 순간에 가 돼서
짠! 하고 나. 그래서 우리 식구 중에 얼굴은 제일 작잖아요.
그러긴 하지. 지금 모면하려고 하지 지금.
내가?
모면 어 모면하려고 빨리 이렇게 하나 물었지 지금.
자기도 물어 얼른.
뭐, 뭐 할 거야, 엄마는? 해봐.
없지.
없다고? 내가 내세울 게 없다고?
우리 집 식구들하고 틀린 게 참 희한해. 얼굴도 작으면
귀여워.